안녕하세요. 제이씨입니다. 2018년 8월에 처음 미국 주식을 사고 나서 지금까지 한 주도 팔지 않고 미국 주식에 투자하고 있는데요. 오늘 드디어 수익률 100%를 기록했습니다. 수익률 100%라는 것은 제가 미국 주식 계좌에 넣은 돈 대비 수익금이 그 금액만큼 되었다는 건데요. 제가 계좌에 넣은 돈은 총 3.8억 원이고 현재까지 배당금을 포함한 수익이 3.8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계좌가 정확히 2배가 되어 돈이 복사된 것 같은 기분이 드네요. 이 수익률의 절반 가까이는 엔비디아에서 나와서 운이 좋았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에 1,000만 원 투자해서 평가 수익이 1.7억 원입니다. 사실 엔비디아에 처음 투자할 때만 해도 이 정도 성과가 있을 줄은 몰랐는데 되돌아보니 참 중요한 선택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걸 보면 요즘 집중 투자에 욕심이 나기도 하고 실제로 종목 개수를 줄여나갈 계획이긴 하지만 어떤 종목이 또 엔비디아처럼 예상치 못하게 상승할지 모르기 때문에 분산 투자의 중요성을 느낍니다. 투자할 당시에는 엔비디아와 AT&T에 동일한 투자금을 투입했었는데요. 이렇게 확연히 다른 결과가 나타날 줄은 몰랐습니다. 배당금을 포함한 S&P 500 TR 지수와 비교해도 괜찮은 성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저의 미국 주식 계좌는 이 기간 동안 연평균 24%의 수익률을 기록했습니다. 같은 기간 동안 연평균 수익률 12%를 기록한 S&P 500 TR 지수에 비해 2배 달하는 성과입니다. 이렇게 저의 미국 주식 투자가 좋은 성과를 보였지만 좋은 성과의 배경에는 좋은 성과를 기록한 미국 시장이 있습니다. 찰리 멍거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 당신이 연못 속의 오리라면 폭우가 쏟아질 때 점점 위로 올라가게 됨을 느낄 것이다. 하지만 이때 정말로 올라가는 건 연못의 물이지 당신이 아니다. 저희 미국 주식 계좌도 마찬가지입니다. 양호한 미국 시장의 성과가 없었다면 저희 계좌의 성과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좋은 주식 종목을 고르는 것도 중요하지만 투자하기 좋은 환경이 갖춰진 주식시장을 고르는 것이 더 중요한 것 같습니다. 기업의 대표가 본인이나 일가 친척을 위해서가 아닌 주주를 위해서 일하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는 환경이 체계적으로 갖춰진 시장인지 말이죠. 그런 면에서 볼 때 한국 시장은 아직 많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 기업을 지분만큼이 아닌 전체를 본인 걸로 여기는 경영자들이 많고요. 낮은 배당금 지급률, 그리고 그것을 포함하는 낮은 주주환원율이 한국 주식시장의 환경을 객관적으로 보여줍니다. 저도 한국 주식에 투자하는 한 명으로서 계속해서 개선을 위한 목소리를 내겠지만 개선되기 전까지는 가능한 한 미국 시장에 저의 소중한 자본을 더 투자할 생각입니다. 저는 지금까지 해온 것과 크게 다르지 않게 돈 잘 버는 좋은 기업을 오래 보유하는 방법으로 계속 투자를 이어갈 텐데요. 과연 지금 100% 수익금이 200%, 500%, 1000%를 만들 수 있을지 공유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만나요.